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다 좋은데 뭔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2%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오죽하면 음료 이름도 2%가 나와서 굉장히 히트를 하는 것을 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로 인해서 행복해하기보다 우리가 가지지 못한 무언가로 인해서 불행할 때가 많은 것을 봅니다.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잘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상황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상황을 다르게 보는 새로운 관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대표적인 낭만파 시인이었던 바이런이 그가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할 때 기말고사를 보게 됩니다. 그때 그 기말고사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가나의 혼인잔치의 종교적인 영적인 의미를 기술하시오. 많은 이제 학생들이 열심히 쓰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시인이 답을 하지 못하고 가만히 그 문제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바라보던 교수의 마음이 참 불안불안했어요. 지금 빨리 답을 써야 할 텐데 아무것도 쓰지 않으면 어려움을 당할 텐데. 그런데 이 시인이 거기에 최고의 점수를 받아서 그 시험을 통과한 한 문장을 기록합니다. 그 문장이 뭐냐면 물이 그 창조주를 뵈니 얼굴이 붉어졌도다. 여러분 반응이 없으신데, 물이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만나니 부끄러워서 그 얼굴이 붉어졌다. 그 물이 포도주로 바뀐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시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시인답게 탁월한 상상력을 가지고 우리가 전혀 생각해 보지 못한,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그런 관점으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 사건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어떤 상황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가운데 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 인물들의 다양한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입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마리아의 관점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3절부터 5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마리아는 지금 포도주가 떨어진 이 상황을 예수님께 알립니다. 그리고 하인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해라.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니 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그 주인에게 말하지 않고 그 신랑에게 말하지 않고 마리아가 지금 예수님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마리아가 가지고 있는 통찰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위키피디아에서 이 통찰이라고 하는 단어, 영어로는 인사이트죠. 이 통찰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해 놓았어요. 감춰져 있는 핵심을 직관적으로 파악하는 힘, 그걸 통찰력이라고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어떤 상황에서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이 무엇인지 그 핵심을 볼 수 있는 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였죠. 누구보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아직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심지어 이제 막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시작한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지금 마리아의 눈에는 포도주가 떨어진 이 혼인잔치, 그로 인해서 이 혼인잔치가 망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그것이 정말 누군가의 삶에 일어난 어떤 뜻밖의 사건, 사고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님께서 누구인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로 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됩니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이 아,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들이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른 관점에서 우리가 하인들의 관점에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함께 보겠습니다. 5절부터 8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오늘 본문에서 하인들은 어떤 생각으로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사람들에게 갖다 주었을까? 예수님께서 지금 하인들에게 물을 채우라라고 말하신 그 항아리는 정결 예식에 사용되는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바꿔 말하면, 그냥 쉽게 말하면 손을 씻는 용도로 있는 물이라는 거예요. 그 크기가 우리가 흔히 하는 드럼통의 약 한 절반 정도 되는 크기. 그 돌 항아리가 6개가 지금 놓여 있었다라고 합니다.
용도가 전혀 다른 항아리에 술과는 전혀 무관한 물을 예수님께서 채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인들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그들이 야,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술 항아리도 아니고 이 손 씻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술도 아니고. 그들의 상식과 그들의 지식으로 생각을 했다면 그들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물을 조금만 채워볼까? 라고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들이 아귀까지 물을 채웠다라고 설명해 줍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물을 가득 채웠다 그 말이에요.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거기 항아리마다 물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우리가 이 혼인잔치의 이 이야기 속에서 만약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킨다라고 할 때 가장 기대치가 낮은 사람들이 이 하인들이죠. 그런데 왜 예수님은 그 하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기적을 이루고 계신가라고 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 그 하인들이 가지고 있는 한 가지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직업적으로 그들은 계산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주인이 뭔가를 하라고 하면 그냥 그들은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라고 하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인들은 그것을 그냥 한 거죠. 물을 채운 거예요. 뭔가 그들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거나 어떤 믿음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마리아가 한 번 더 확실하게 당부해 놓았잖아요. 예수님께서 무슨 말을 하든지 그냥 그대로 해라. 전 제가 상고를 졸업해서 제가 주산 2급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주판을 가지고 굉장히 높은 단위의 숫자를 빠르게 계산을 막 하죠. 주판을 가지고 막 이제 시간 내에 계산을 하고 그 시간, 정해진 시간 안에 일정한 이상의 문제를 풀면 이제 급수가 올라가는 건데, 이 주판을 계속 훈련을 하다 보면 이게 다음 단계로 올라가요. 어느 날 머릿속에 주판이 딱 떠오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판이 없어도 내 머릿속에서 주판이 움직여요. 계산이 돼요. 빠르게. 근데 그 다음 단계가 있어요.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어느 날 이 주판이 사라져요. 그리고 머리에 딱 백지 하나만 딱 떠오릅니다. 그리고 암산이 되는 거예요. 못 믿겠다는 표정이신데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잠재력은 참 놀라운 거예요. 무언가를 끊임없이 우리가 훈련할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하는 끊임없이 하는 훈련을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끊임없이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나에게 좋은 것인가 안 좋은 것인가, 이것이 가능한 것인가 불가능한 것인가를 끊임없이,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이 계산하는 것에 아주 굉장히 고도의 훈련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걸림돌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도 아, 이 말씀은 믿을만하고 아, 이 말씀은 그래도 좀 아니지 않아? 라고 우리가 말씀을 걸러내기 시작해요. 어떤 말씀은 믿고 어떤 말씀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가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면서 신앙생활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사기 7장에서 기드온이 사사가 되어서 미디안과 전쟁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기드온이 이스라엘 군대를 끌고 가서 미디안과 전쟁을 싸울 때 처음에 32,000명을 끌고 가요. 그 정도는 있어야 이 전쟁을 이기겠다 생각하고 끌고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 군대가 너무 많다. 좀 줄여라. 그래서 12,000명을 돌려보내고 10,000명과 함께 올라갑니다. 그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아직도 많아. 더 줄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0,000명에서 300명만 남깁니다. 일정한 테스트를 거쳐서 300명만 남깁니다. 그리고 그 300명을 끌고 올라가서 그 전쟁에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원하시는 것은 너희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싸워서 이 전쟁에 너희가 이겼다는 것을 기억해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이룰 때 우리는 내가 했다고 생각하기가 참 쉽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풀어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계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실 때는 그것이 걸림이 돼요. 그래서 성경은 많은 경우 우리에게 계산하기를 포기하라고 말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오해할 수 있어요. 바보가 되라. 그냥 생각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라. 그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계산을 포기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 너무나 많은 것들이 이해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우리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분의 기적을 이루시기를 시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선교학 과정을 공부할 때 IVP 성경 배경 주석을 쓰셨던 키너 박사님께서 저희 신학교를 방문하셨어요. 근데 그 박사님이 신학교를 방문해서 이제 책을 쓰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주제가 뭐였냐면 기적에 대한 거예요. 그분의 이 책의 타이틀이 그거예요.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나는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적은 성경 안에서만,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현실에서는 그와 같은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간증과 스토리를 모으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했어요. 그 교수님의 책이 나왔을까? 검색을 해보았더니 23년도 12월 달에 책이 나왔더라고요. 그 책 제목이 이겁니다. 오늘날에도 기적이 일어난다. 그러면서 이 박사님께서 그 책의 제일 첫 서두를 어떻게 시작했냐면, 내가 무신론자였을 때 나는 기적을 믿지 않았다 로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본인이 만난 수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의 시대에도 하나님은 그분의 기적을 여전히 행하시고 계신다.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 나타나는 많은 기적들은 많은 경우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시고 그 하나님께 주신 마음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아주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또 하나님은 그분의 특별한 기적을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외국인 선교를 할 때 함께 사역했던 미국 목사님께서 안식년으로 잠시 미국을 몇 달 동안 방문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게 영어 예배와 또 목사님 섬기고 계셨던 필리핀 공동체 예배를 부탁하셨습니다. 근데 그 두 공동체를 맡아서 섬기는 게 제게 굉장히 큰 부담이 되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오직 한 가지 목적은 뭐냐면 빨리 아무 일 없이 시간만 가라. <laughs> 목사님께 빨리 넘겨드려야겠다. 그 생각만 있었어요. 그래서 늘 마음에 제발 아무 일이 안 일어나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돌아오실 때가 다가와서 이제 필리핀 공동체의 마지막 행사로 야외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 야외 예배를 드릴 때 한 젊은 부부가 왔어요. 아내가 만삭이고 남편이 함께 왔어요. 근데 급하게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배에 왔던 그 자매가 지금 문제가 되어서 빨리 출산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형제가 불법 체류자로 잡혀 들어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아내 혼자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태아가 문제가 생기면서 태변을 먹기 시작하고 굉장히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병원에 갔더니 보호자의 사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산모나 아이가 잘못될 수 있으니 보호자의 사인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사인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사인을 하고 감사하게도 아이는 잘 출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이다 보니까 보험료 적용이 안 돼서, 그리고 또 전문 의사가 와가지고 그 모든 과정을 하다 보니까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제가 외국인 센터에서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을 지원을 해도 턱없이 부족했어요. 마음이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저녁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생각할 때 왜 하필이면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목사님 계실 때 일어났으면 목사님께서 잘 해결하실 텐데, 내 스스로가 정말 너무나 이 일이 내게 너무 불가능해 보였어요. 어떻게 이 문제를 잘 수습을 할 수 있을까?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하시는 일들이 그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필리핀 자매들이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각 사람들에게 연락하기 시작해요. 그 자매의 사연을 적어서 안산으로, 화성으로 모든 곳에 일하는 필리핀 자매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십시일반 모아서 어느 정도의 후원금이 모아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후원금은 병원비하고 턱없이 부족한. 근데 모든 좀 큰 회사나 어떤 병원이나 기관들에게는 사회공헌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모아진 그 돈을 가지고 사회공헌팀 담당자를 만나서 지금 이 자매가 퇴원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러이러해서 이 정도밖에 모으지를 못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들이 회의를 하시더니 그러면 모은 그 금액만 내십시오. 나머지는 저희 사회공헌팀에서 부족한 부분은 제가 비용을 대서 이렇게 퇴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놀라운 기적이 아닙니까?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남편은 잡혀가고 어느 누구에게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 상황에서 그 아름다운 일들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사실은 그겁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오늘 또 우리의 일상 속에서 아주 평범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부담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아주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은 오늘 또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과 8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의 기적이 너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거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또 다른 인물, 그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했던 그 신랑의 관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9절과 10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근데 지금 신랑은 어디에서 어떻게 이 포도주가 났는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근데 누가 알고 있습니까? 물을 떠온 하인들만 알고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근데 오히려 좋은 포도주를 나중에 내놓았다고 연회장에게 칭찬을 받고 있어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고 칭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모르는 수많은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랑이 한 것이 하나 있죠. 그것은 뭐냐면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제자들을 초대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근데 이때만 해도 예수님은 무명했어요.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아마도 혼인잔치의 그 신랑이나 신부가 마리아의 친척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오늘 제가 함께 읽고 있는 이 요한복음 2장의 앞부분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함께 예수님과 사역할 수 있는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와요. 아직 예수님과 제자들은 그냥 평범한 목수에 불과하고 그냥 어부들에 불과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뭔가 특별할 것이 없는 그냥 노바디에 불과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그들에게, 예수님에게 기대하고 이 신랑이 혼인잔치에 초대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혹시라도 어떤 분에게 아직은 하나님이 그냥 여러분 인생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노바디일지 모르겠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초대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신다. 죄가 용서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시작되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릴 뿐만 아니라 영생을 소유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수 있는 상속자로서의 특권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기적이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그 예수님을 초청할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들, 그 기적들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가 부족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2%가 부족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2%가 되어 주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히브리서 13장 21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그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만나는 많은 일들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여러분의 그 상황들을 바라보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또 기적을 행하시고 그 2%를 채우시고 여러분들을 온전케 하시고 그분의 기쁨이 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은혜가 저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